안녕하세요. 마이웨이입니다. 오늘은 지난 3월 9일에 미국 바이든 대통령이 암호화폐 행정명령에 관해서 서명을 했잖아요. 오늘은 그 의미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이 암호화폐 행정명령이 두 가지의 큰 의미를 가지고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한 가지는 미국 정부가 공식적으로 암호화폐를 언급하고 이 암호화폐를 비롯한 CBDC에 대한 첫 단추를 끼웠다고 생각을 합니다. 또 다른 한 가지는 미 증권거래위원회, 즉 SEC의 권한 강화 및 확대는 물 건너갔다고 생각을 해요. SEC가 지금 XRP와 소송을 벌이는 그 배경 중에 하나도 SEC가 이 암호화폐에 대한 권한을 좀 많이 달라고 게리 겐슬러도 지난 청문회에서 요청도 하고 그랬잖아요. 그런데 이번 암호화폐 행정명령은 SEC의 권한을 강화하는 것과 또 권한을 확대하는 것은 이제는 좀 어렵지 않게 되었나라는 생각이 드는 행정명령이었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럼 그것에 대해서 좀 자세하게 말씀을 드릴게요. 보시면 올해 1월 22일에 미국 연준에서 달러 CBDC에 대한 보고서를 발표를 했었어요. 달러 CBDC 발행에 대해서 유보적인 입장의 보고서를 발표를 했고 최종 결정 의견에 미국 행정부에다가 위임을 하는 내용이었어요. 그러니까 그때 미 연준에서 CBDC 그 보고서에서 CBDC 발행에 대한 이제 장점과 단점이 있지만 결과적으로 뭐 발행을 하겠다 안 하겠다 뭐 그런 얘기가 없었거든요. 그리고 최종 결정 의견은 어떻게 보면 이제 미 행정부에다가 위임을 한 건데, 그리고 나서 2022년 2월 3일에 블룸버그에서 이렇게 발표를 해요. 백악관 다음 달 암호화폐에 대한 계획을 밝힌다. 역대급으로 악재일지 호재일지 기대가 된다라는 이런 기사였어요. 그리고 나서 정말 한 달 뒤에 지난 3월 9일 날 이렇게 디지털 자산의 책임 있는 개발 보장에 관한 행정명령에서 백악관에서 바이든이 행정명령에 사인을 했습니다. 이게 그 행정명령 전문이에요. 이걸 쭉 보시면 내용이 꽤 긴데 시간 되시는 분은 제가 링크를 걸어둘 테니까 한번 읽어보세요. 제가 말씀드리지만 번역으로 해도 충분히 어느 정도 이해는 갈 수 있게끔 보여지니까요. 한번 보시는 것도 도움이 되실 것 같고요. 이렇게 해서 바이든이 서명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렇게 해서 행정명령을 발표를 하면 그거에 대한 브리핑을 팩트 시트라고 해가지고 좀 간략하게 또 한두 페이지 분량으로 이렇게 발표를 또 별도로 또 해요. 백악관에서. 이것도 읽어보시면 전반적인 어떤 내용이 있는지를 알 수가 있어요. 특히 이제 행정명령은 다음과 같은 조치를 요구합니다. 이제 총 7가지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러면서 마지막에는 이제 구체적인 CBDC 연구 및 개발에 대한 것도 긴급성을 부여하여 미국 중앙은행 디지털 통화에 대해서 탐색을 합니다라고 해가지고 이렇게 행정명령을 또 내립니다. 그래서 바이든이 행정명령을 발표하고 나서 이 행정명령에 대한 평가와 의미를 내놓잖아요. 그래서 일단 한국어로 되어 있는 걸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래서 하나 보시면 2022년 3월 15일 해가지고 이제 행정발표가 3월 9일에 있었으니까 며칠 뒤에 미국과 암호화폐라는 사설이 또 하나 나왔는데요.
그 중에서 제가 하이라이트한 부분만 좀 읽어드릴게요. 이번 행정명령 자체가 규제는 아니고 정부 각 기관이 가상자산을 어떻게 관리 감독할 것인지를 연구하라는 지시에 가깝기 때문에 당장 드러나는 변화는 없다. 하지만 이번 명령이 관심을 끄는 이유는 미국 정부가 드디어 가상자산을 진지하게 바라보기 시작했다는 신호이기 때문이다. 이렇게 평가를 했어요. 그러니까 이번 행정명령이 뭐냐면 말 그대로 바이든이 명령을 한 거예요. 그래서 보시면 이게 그 암호화폐 행정명령 전문인데요. 이걸 보시게 되면 실질적으로 명령을 한 내용이 이렇게 나와요. 이 명령일로부터 180일 이내에 미국의 과학기술정책국장 및 최고기술 책임자는 CBDC 시스템 도입을 촉진하고 역량 및 전문성에 대한 기술평가를 대통령에게 제출해야 합니다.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각 부서한테 행정명령을 다 내린 거예요. 그래서 여러 가지 부서가 있어요. 법무장관, 재무부, 연준, SEC, 또 상품선물거래위원회, 노동부, 다양한 부서한테 각각의 명령을 다 내린 거예요. 이것이 그 행정명령의 주된 내용입니다. 그런데 여기 이제 말씀하신 대로 직접적인 규제는 아직 아니고 각 기관이 어떻게 관리 감독을 할 것인지 연구해서 180일 이내, 120일 이내 제출해라 라는 거거든요. 그러면 이제 리플 홀더분 같은 경우는 SEC하고 리플하고 소송이 걸려 있기 때문에 이 SEC에 대해서도 관심이 많잖아요. 이 기사를 한번 보면 한눈에 보는 SEC 대 리플 소송 총정리 해가지고 올 3월 5일 날 나온 기사가 있는데 이 중에서 리플레스 소송은 왜 중요한가라는 내용을 좀 보여드릴게요. SEC와 상품선물거래위원회 CFTC죠. CFTC는 규제하는 대상이 다릅니다. SEC는 기구 이름처럼 증권과 그 거래를 규제합니다. 반면 CFTC는 상품과 선물 거래를 규제합니다. 여기서 상품은 농산물, 오일, 구리, 금, 은, 에너지, 철광 이런 것을 포함하고 또 최근에는 외환, 주가 이런 것도 다 포함을 한다고 해요. 그러면서 또 선물 거래에 관한 규제를 담당하고 있고요. 그래서 계속 보면 일각에서 CFTC의 규제보다 SEC의 규제가 훨씬 강력할 거라고 보기도 합니다. 이유는 다음과 같습니다. 게리 겐슬러 SEC 위원장은 두 기구의 협력을 말해왔습니다. 최근까지 그런 보도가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건 SEC가 주도하는 상황을 전제로 할 겁니다. SEC가 소송에서 진다면 SEC의 주도권에도 영향이 있을 겁니다. 라고 이야기를 해요. 그래서 이 암호화폐에 대한 규제를 SEC가 좀 더 많이 가져가려고 지금 어떻게 보면은 두 기관이 힘겨루기를 하고 있는데, 이번 행정명령은 어떻게 보면 SEC의 그 권한을 크게 주지 않을 거라는 예상이 되는 발표이기도 했어요. 그러면 제가 이 영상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비트코이너라면 아마 오태민 작가님을 이제 모르시는 분은 없으실 거라고 생각을 해요. 이분이야말로 이 비트코인에 대해서 정말 초창기 때부터 연구를 하셔가지고 우리 한국의 비트코인 전도사로 활동을 또 열심히 하고 계시고, 이 지혜의 족보 채널의 영상을 보면 정말 박학다식 하시면서 비트코인에 대한 뭐 인문학적 세세한 그런 부분까지 정말 많이 탐구하시고 아셔서 저희한테 알려주고 계세요. 그래서 이 지혜의 족보 채널을 아직 못 보신 분들은 한번 둘러보는 것도 괜찮다고 생각을 합니다. 잠깐 여담을 말씀드리면 많은 분들이 리플의 변동성 때문에 가격이 계속 변동하는데 브릿지 통화로서 가능하냐라고 질문을 해주시는데요. 저는 이 지혜의 족보 오태민 작가님의 영상을 보고 변동성은 크게 문제가 되지 않는구나를 좀 느꼈어요. 그러니까는 이 변동성은 충분히 해결할 수 있는 시스템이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비트코인도 어차피 변동성이 있는 거잖아요. 근데 그 변동성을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이 채널의 영상 중에 있어요. 그 부분은 한번 여러분께서 한번 찾아서 한번 보시길 바랍니다. 일단 계속 말씀드리면 제가 왜 이 영상을 보여드리냐면요. 오태민 작가님께서 행정명령을 다 읽으시고 느낀 점을 영상으로 이제 남기셨는데 SEC에 대한 말씀을 한번 하셨어요. 그래서 그거를 한번 제가 잠깐 보여드릴게요.
내용도 그래서 없어. 그래서 뭐 특별한 건 없는데 저는 이제 관점이 있었어요. SEC는 물을 먹었다 분명히. 내가 기사를 보니까 SEC는 물을 먹었다. 이제 SEC가 주무관청은 아니다. 근데 그거는 맞아요. 내가 보니까 SEC는 이제 그냥 one of them인 거지. 그래서 주무관청이라고 할 건 특별한 건 없는 것 같고 물밑에 있었던 이제 금융 쪽이 아니라 이제 뭐라 그럴까요? 쉽게 말하면 자금 세탁을 관리하는 뭐 국토안보부 뭐 이런 데가 이제 주도하는 거예요. 예. 주역으로 이제 나서는 거죠.
네, 지금 영상을 잠깐 보신 것처럼 더 이상 SEC가 암호화폐에 대한 주무관청이 아니라고 평가를 내리셨어요. 그러면 왜 이렇게 생각하셨는지 제가 좀 보여드릴게요. 아까 제가 행정명령 이 전문을 보여드렸잖아요. 이 행정명령은 어떻게 보면 서술식으로 이렇게 쫙쫙쫙쫙쫙 써놨기 때문에 솔직히 눈에 잘 안 들어와요. 보면은 뭐 이 명령의 날짜는 210일 이내에 대통령에게 제출해야 된다, 뭐 이렇게 다 서술식으로 돼 있기 때문에 우리 눈에 잘 안 들어오는데, 요거를 표로 만들어 놓은 게 있어요. 그래서 그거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 보시면 딱 요약을 해가지고 돼 있어요. 보면 타임라인 되어 있고, 이제 관계 부서 또는 기관 되어 있고, 굵게 표시된 것은 주도적인 조치를 취하도록 지시됨을 나타냅니다 라고 돼 있어요. 그리고 또 어떤 작업을 할지 되어 있어요. 보게 되면 이제 타임라인이 180일, 그 다음에 부서는 재무장관, 그런데 이제 굵게 표시된 게 재무장관이잖아요. 그러니까 재무장관이 주도적으로 해서 보고를 하라라는 거예요. 쭉쭉 보면은 뭐 180일 뭐 법무장관, 재무장관, 또 210일 법무장관, 재무장관, 연방준비제도, 그러니까 Fed죠. 소비자, 투자자 및 기업을 보호하기 위한 조치해서 또 180일 또 재무장관, 노동부 장관, 연준, 그 다음에 또 SEC, 또 CFTC 이렇게 쭉쭉쭉쭉 나와요. 그래서 이렇게 지금 많은 행정명령을 각 부서에다가 내린 거거든요. 그러면 이것도 좀 보기가 어려우니까 제가 또 한 표를 보여드릴게요.
요 표를 보면 더 이제 눈에 확 들어오는데, 요게 그 미국의 각 부서의 이름입니다. 이제 약자로 되어 있는데 보시면 이 맨 앞에 Treasury라고 되어 있는 게 재무부를 말하는 거고요. 이 DOJ가 법무부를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OSTP는 과학기술정책부를 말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뭐 상무부, 연준 이렇게 쭉 나오다가 여기 보면은 SEC 증권거래위원회, 그 다음에 CFTC 상품선물거래위원회 이렇게 나와요. 그 다음에 쭉 있어서 뭐 마지막에 뭐 노동부까지 이렇게 나오는데 SEC를 볼게요. SEC를 보면 지금 딱 두 개밖에 없습니다. 딱 두 개밖에. 그러니까는 이 두 개도 디지털 자산에 대한 뭐 영향 결과 보고서, 그 다음에 또 다른 거는 투자자 보호, 뭐 시장 보호를 위한 보고서, 이 두 개의 항목만 SEC가 담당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또 그 중에서도 이 진한 파란색이 아까 주도적으로 하라는 그 표시거든요. 이 진한 파란색이 보면은 SEC는 담당하는 것은 이제 투자자 보호에 대한 이 하나만 주도적으로 하게끔 되어 있고, 대부분은 재무부, 법무부, 뭐 과학기술부, 상무부, 그 다음에 연준, 이렇게 5개의 기구가 대부분을 지금 다 맡고 있어요. 그리고 또 특별히 보게 되면 CBDC 관련해서는 아예 SEC는 있지도 않습니다. 좀 전에 이제 오태민 작가님도 SEC의 주무관청은 물 건너갔다라고 평가를 내리셨잖아요. 이 표를 봐도 딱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SEC는 더 이상 암호화폐에 대한 막강한 권한을 행사할 수가 없을 거예요. 그러면은 이번 행정명령에 대해서 이제 또 다른 평가를 잠깐 보고선 결론을 한번 말씀을 드릴게요. 이번 행정명령에 대해서 이제 CNBC 기사가 있는데 이번 발표를 분수령의 순간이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암호화폐 회사 서클의 CEO인 제레미 얼레어는 트위터에 이렇게 말을 했대요. 이는 1996년, 1997년 정부가 상업 인터넷에 대한 전면적인 깨어남과 유사한 암호화폐 디지털 자산 및 웹3의 분수령이 되는 순간입니다. 라고 이야기를 했대요. 그러니까는 제가 어제도 이제 W에 대한 영상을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러면서 우리가 새로운 W를 찾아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어떻게 보면 이 글이 어제의 그 내용과 일맥상통하게 인터넷이 W였는데 이 암호화폐 디지털 자산도 그와 지금 이 상황이 되게, 되게 많이 닮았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또 이 기사도 한번 말씀을 좀 드리면, 이 기사를 보시면 마지막에 리플랩스의 브래드 갈링하우스가 또 이야기를 했습니다. 브래드 갈링하우스 리플 CEO는 암호화폐에 대한 접근 방식을 조정해야 한다는 필요성을 정부가 인정했다는 게 놀랍다 라고 하고 업계에 큰 전환점이 될 것이다 라고 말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번 암호화폐 행정명령은 이 암호화폐가 미국 정부의 규제 안에 들어오는 직접적인 지시라고 평가를 받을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또 무엇보다 그럼으로 인해서 이제 SEC는 더 이상 주무관청이 될 확률은 지극히 낮아졌다라고 평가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지금 보면은 이 암호화폐에 대한 이런 소송이 기존에는 계속 SEC하고 CFTC에서 그 소송을 걸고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이 암호화폐라는 게 SEC 입장에서는 증권 여부를 가리겠다라고 하고, 또 CFTC 입장에서는 또 암호화폐라는 것이 상품이고 또 선물 거래가 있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지금 양쪽 다리에 다 걸쳐져 있는 상황이거든요. 현재까지의 상황이. 그러니까 코에 걸면 코걸이, 귀에 걸면 귀걸이인 지금 상황이 딱 암호화폐 시장을 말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제 결론으로 말씀을 드리면 이번 바이든의 암호화폐 행정명령으로 해가지고 제가 생각하기에는 새로운 주무관청이 생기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거는 어디까지나 제 생각이니까 뭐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는데요. 아무튼 뭐 꼭 새로운 주무관청이 아니더라도 현재 있는 그 부서 밑에 새로운 기관이라도 생겨가지고 어느 정도 담당을 할 것이라고 좀 생각이 들어요. 그러면서 그렇게 새롭게 생긴 그 기관과 연준, 그 다음에 법무부, 그 다음에 뭐 재무부가 합해서 이 CBDC를 발행하지 않을까라고 조심스럽게 예상을 합니다. 그러니까 어쨌든 지금 이 리플 홀더 입장에서는 SEC가 발목을 잡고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는 SEC 입장은 어떻게든 암호화폐를 좀 물고 늘어져 가지고 자기네들 벌금을 뜯어내고 그걸로 뭐 운영도 하고 하려고 하는 그런 모습을 계속 보여왔는데, 아무튼 이번 행정명령은 SEC의 권한 강화와 확대는 이제 물 건너 갔다라고 평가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이 암호화폐 행정명령에 관한 그 의미를 좀 설명을 드렸는데요. 또 다행히 오늘 또 리플이 다시 또 동전에서 벗어나서 지금 다시 이제 지폐로 또 향해 가고 있습니다. 뭐 어쨌든 소송의 결과는 늦어도 올해 안에는 무조건 나올 거예요. 긍정적인 소송의 결과가 기대가 되고, 결과적으로 SEC가 이 암호화폐 시장에서 손을 뗀다면 그것도 또 엄청난 호재로 작용을 해서 이 암호화폐 시장의 볼륨이 훨씬 커지게 되는 계기로 작용하지 않을까라고 또 생각이 들어요. 일단 우리가 새로운 W라는 이 암호화폐 시장에 발을 들여놨으니까 너무 조급한 마음을 갖기보다는 긍정적인 마음으로 또 투기가 아닌 투자자의 마음으로 하루하루를 견디다 보면 분명히 좋은 날이 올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오늘도 이렇게 제 이야기 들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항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부자가 되는 길, 마이웨이.